받으실 분은 경기도 군포 오금동의 고재영 씨예요. 저는 산본 3단지에 사는 빵집 고재영입니다. 매주 금요일이면 빵을 만드는 아침이 괴롭습니다. 아침 10시쯤이면 제일 배가 고픈 시간이거든요. 배는 고픈데 빵은 자기를 오븐에서 이쁘게 맛나게 구워달라고 아우성치고 뱃속에서는 제발 먹을 것 좀 넣어달라고 아우성이지요. 그래서 어제 큰맘 먹고 집에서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발사믹을 졸이고 저는 야채를 준비하고 사온 쇠고기 안심을 밀대로 쿵쿵쿵, 물론 도마 밑에 행주 깔았지요. 늦은 시간이라. 그 다음엔 잣, 소금, 올리브오일, 파마산 치즈. 그리하여 드디어 접시에 예쁘게 우리 천사가 딱 한마디 하더군요. 맛있다. 그 한마디 하고 접시채 끌어안고 다 먹었습니다. 일 끝내고 와서 시작한 요리라 다 치우고 나니 새벽 2시. 내일은 나 혼자 해먹어야지. 우영이 선생님 감사드려요.
아, 이분은 지난번 우리 연말에 소개해드렸던 그 발사믹 소스 샐러드 해드셨나봐요.
네네네네네.
참 요리가 쉽고 해놓으면 아주 품이 있어 보여요. 이 샐러드가요. 그럼 맛있게 드셨다 그러니까 참 좋네요.
그죠?
예.
근데 저는 요리 시간인데 요리를 이렇게 맛있게 해먹었다는 것보다 그 도마 밑에 행주 깔았다는 게 더 들어오네.
네. 네. 아유, 세상에 늦은 시간이었는데.
늦은 시간에 아래층에 방해 안 주려고 이런 마음 씀씀이가 더 드네요.
예. 예. 여기 천사가 부인이신가요?
그래요. 우선 발사믹을 졸일 때 천사가 졸여줬다 아니고 아마 아내신 모양이에요.
예, 그러신가 봐요. 예. 예.
이 두 분께는 선물, 소고기 선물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요리의